한국당, 제일야당 자유한국당에 덮어씌우거나 날치기하거나 힘으로 밀어붙이거나 이런 아주 수준 낮은 방식으로 국회를 운영하려고 합니다. 좀 전에 우리 안양의 이채익 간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저희 교육위원회도 이게 안건조정회의 제도에 저희들이 안건조정안을 제출했습니다. 소위 고교무상교육이라고 하는 건입니다. 저희 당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천십칠 년도 전 정부에서 고교무상교육 완성시키려고 했습니다마는 여의치 못해서 이 정부로 넘어왔습니다. 저희 당 황교안 원내대 당대표께서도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 같이 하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교육자치에 관한 예산을 김제동 씨에게 천만 원 이상, 시간당 천만 원 이상 그런 정도로 예산을 허비하는 그런 예산 좀 아껴서 우리 아이들과 우리 학부모들의 부담을 들어줄 수 있는 여기에 투입하자. 그렇다고 하면은 더, 더더군다나 이천이십 년, 이천이십일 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, 집행하려고 했던 부분을 교육부 장관, 유은혜 장관이 들어서면서 갑자기 땡겨서 이천십구 년 삼 학년 이 학기부터 실시하겠다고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. 자신 있으면 다 같이 하자는 거예요. 우리는 절대 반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래놓고 일방적으로 법안심사소위에서 날치기를 통과시킨 겁니다. 우리 당연 다 빼버리고. 그래서 저희들은 부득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국민적인 또 합의를 도출해야 되고 좀 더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안건조정회의에 회부했습니다. 이걸 마치 발목을 잡는다는 등 뭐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이, 이것은 정말로 후한무치고 본질을 벗어나도 한참 벗어난 정말 수준 낮은 방식의 국회 운영 방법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제발 본정신으로 돌아와서 좀 심도 있게 자유한국당을 정치의 파트너로 생각하고 진지한 논의를 통해서 국민들의 눈물을 닦아주셔야 합니다. 이상입니다.